자, 싼타페 더 프라임이죠. 이게 몇 년식이죠?
16년식입니다.
아, 16년식. 자, 이쪽에다가 지금 GVP 배터리 플러스 쪽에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N터보 이쪽에다가 장착을 했어요. 이쪽에다가 N터보 이렇게 장착하고 늦은 밤에 또 오셨는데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싼타페 더 프라임 달리고 있습니다. 어떠시죠?
아까랑은 좀 많이 틀려요.
많이 틀려요. 또 달려봐야 알죠.
네.
고속 질주를 해봐야 정말 제품이 어떤 제품인가 딱 결론이 나와요. 자, 카메라 없습니다. 한번 마음껏 한번 달려보세요. 저쪽에 방범 하나 있고, 방범. 자, 몇 킬로죠?
131.
네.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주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부드럽게 잘 나가죠? 네. 이 배터리에 이렇게 전류 안전기를 장착하고 이렇게 N터보를 장착하고 하려면 전기적인 것, 공기적인 것이 더 업그레이드 돼서 성능이 월등히 뛰어나는데요. 한번 고속 질주 한번 해볼까요? 자,
네.
고속 질주 하면서 지금 오르막길이 올라가는 데인데요. 자, 한번 차고 나가 보겠습니다. 자,
잘 나갑니다.
잘 나가죠? 바로 이겁니다. 이 퍼포먼스. 부드럽게 나가면서 파워가 느껴지는 부드러운 파워. 이 속에서 연비가 올라오는 그런 주행. 그래서 배터리 쪽에서 숨어있는 연비 끌어올리는 비밀이 숨어 있고요. 그래서 전기는 항상 안정화를 시킬 수 있는 제품을 꼭 하나 장착을 해주고, 또 이렇게 N터보를 장착하면 힘, 파워, 예, 부드러운 주행 이렇게 더불어서 곁들여서 이렇게 더 조합적으로 잘 이루어집니다. 어떤 게 잘 이루어지냐? 연비 절감, 매연 감소. 자, 여기 차고 올라가 봅시다. 여기 오르막길이거든요.
네.
한결 부드럽게 차고 올라가는지 보겠습니다. 좀 밟는 스타일이죠?
예.
네, 운전이 좀 밟는 스타일인데, 자, 밟아도 끝이 없이 잘 나가는 N터보. 그 다음에 전압 안정 쭉쭉 밀어주죠?
쭉쭉 밀어집니다.
오르막길인데도 바로 이겁니다.
네.
아, <laughs> 잘 나가는데요?
147.
<laughs> 잘 나가는데?
부드럽게 잘 나가네.
네, 부드럽게 잘 나가죠. 이 GVP의 성능이 이게 보통 성능이 아닙니다. 배터리 쪽은 하나만 장착하고 이렇게 카니발 4세대 장착했는데, 연비가 고속주행에서 15.5가 나온 차였는데 순정의 차가 18.8, 19km도 찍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3km 이상 이렇게 절감이 더 리터당 3km가 더 나왔다는 얘기인데, 그걸 만땅 넣고 타면 한 100에서 150km 더 탈 수 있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시내 주행은 10km에서 뭐 11km 뭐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데, 제 거 장착하고 11, 12 이렇게 시내 주행에도 1, 2km가 더 나오는 그런 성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좋아 죽으려고 하시더라고.
음,
자, 이쪽에서 쭉 한번 운행해 봤는데, 여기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지고 유턴을 해가지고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유턴 해가지고 가실 때는 고속 질주를 한번 더 해볼게요. 왜냐면 차가 어느 정도 잘 빠지느냐.
예.
그리고 전기 제품을 장착을 했기 때문에 저희 밑에 내려가지고 시동을 한번 끄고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기는 새로운 ECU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달렸던 정보가 ECU에 바로 입력된 게 아니고 누적이 돼 있어요. 그 누적된 정보를 시동을 한번 껐다 키면은 어느 정도는 다 입력이 다시 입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기 제품은 하룻밤을 재우고 이틀밤을 재우고 이렇게 최적화가 점점 점점 되는 것이 전기 제품의 ECU 학습입니다. 학습. 그래서 여기서 좌회전 해가지고 올라가면서 시동을 한번 끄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한참 밀어주네요.
탄력도 잘 되죠?
예.
네, 바로 이렇게 돼야 돼요. 자, 이쪽에서 우회전 해갖고 시동 한번 끄고 출발할게요. 여기서 잠깐 멈춰보세요. 여기서 시동 한번 꺼보세요. 자, P에 놓고 시동 한번 끄고 이렇게 문도 한번 열었다가 하고, 자, 이제 시동 한번 켜보세요. 이제 출발하면서 오르막길인데 한결 편안하게 오르막길이 또 올라갈 거예요. 자, 한번 출발해보세요. 자, 출발 오르막길 어떠신가요?
좋습니다, 아주.
좋죠? 네, 바로 그래요. 좋다는 얘기가 계속 나와야 진짜 제품입니다. 그래서 전기적인 것 때문에 연비가 많이 향상이 되는 요소가 전기에 숨어있는 플러스에 숨어있는 기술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플러스는 발전기하고 연관되어 있어요. 발전기에서 발전 충전을 빨리 해줌으로써 이게 더 전류가 안전적으로 원활하게 빨리 충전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배터리 성능도 좋아지고 발전기 성능도 좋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은 벤츠, BMW 이 외제차들 보면 기술력을 보면 배터리의 플러스 쪽에 굉장히 휴즈나 단자에 기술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플러스 쪽이 복잡합니다. 외제차들이. 그런 기술이 지금 이 싼타페 더 프라임의 플러스의 제거 제품 GVP를 장착하고 그런 성능이 더 나와준다는 거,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은 이해가 좀 빠를 겁니다. 자, 쭉 한번 더 달려보죠. 이 와류기는 고성능입니다. 고성능. 아, 앞에 저기 터널 지나서 80km 하나 있어요. 카메라. 자, 차고 올라가는 거 어떠세요?
아주 부드럽게 쭉쭉 밀어준다.
그렇죠. 부드럽게 쭉쭉. 부드럽게 뭐 두말 할 것도 없잖아요. <laughs> 한번 타보시고 또 한번 연락 한번 주세요. 연비가 어떻게 잘 나오는지.
예, 알겠습니다.
네, 한번 잘 타보시고 이렇게 밤에 늦은 시간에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좋은 제품 잘 장착했으니까요. 한번 연비 측정 한번 잘 해보시고 좋은 소식 있으면 연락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